반갑습니다. 덕분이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카페 창업 전망, 덕분이네가 보는 주관적인 전망입니다. 첫 번째, 창업도 늘고 폐업도 는다. 물가가 상승하고 경기가 침체하면서 전반적인 자영업 창업 시장은 빙하기에 들어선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경기 상황이 안 좋으면 창업을 하기가 좀 겁을 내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통의 이른 시즌에 카페 창업은 줄지가 않습니다. 자영업 카페 창업, 식당이라든지 이런 다른 판매업이라든지 이런 시장에 비해서는 진입장벽이 엄청 낮다고 생각을 하셔요. 사실 진실 파고들면 그렇게 낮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많이들 이거는 뭐 물장사다, 뭐 쉽게 누구는 차릴 수 있다, 적은 비용으로 차릴 수 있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기가 안 좋아도 카페 창업은 늡니다, 보통. 그래 왔어요. 물론 거기에는 커피 소비량, 일 인당 연간 커피 소비량이 늘어가는 것도, 어, 그런 추세도 영향을 미치지만 보통의 경우 진입장벽이 수월한, 어, 창업 쪽으로 마음이 더 가기 마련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도 창업은 늘 것 같습니다. 카페 창업은. 카페 창업은 늘고 그만큼 또 폐업도 늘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폐업이 기록을 세웠죠. 올해 이천이십사 년은 아마도 창업하는 것보다 폐업이 더 앞지를 수도 있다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 만큼 창업도 많지만 폐업도 많이 늘 거다. 그럴 때일수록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돼요. 섣부르게 생각을 하고 뛰어들면 결과가 좋지 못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자들이 폐업을 하기 마련이거든요. 이걸 다른 시각으로 보면 위기는 곧 기회라는 빤한 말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또 사실이에요. 모두 다 쉽게 접근을 하면 준비를 많이 한 자들이 그 기회를 발판 삼아서 성공을 얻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위기는 곧 기회, 이천이십사 년도는 내가 얼만큼 알고 얼만큼 공부했느냐에 따라서 카페 창업의 성공의 기회가 열리는 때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좀 반대로 생각하고 역발상을 하고 다른 것보다는 커피에 좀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하신다면은 성공 창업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창업도 늘었고 폐업도 늘었습니다. 올해는 조심스럽지만, 어, 그게 다르지 않을까.
늘어나는 창업의 숫자도 극에 달하고 폐업의 숫자도 극에 달하는 어떤 전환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저는 올 만큼 왔다 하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이천이십사 년도 카페 창업 시장의 전망으로 살펴보면 많이들 이런 얘기해요. 양극화다. 저가 카페, 또 고가 카페 이렇게 양분화돼 있다. 중간은 못 살아남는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걸 양극화라 그럽니다. 근데 덕분이네는 그걸 그렇게 생각지 않아요. 이 양극화라는 것은 틈새가 벌어진 거예요. 많이 벌어졌어요. 많이 벌어졌다는 얘기는 그 중간에 있는 이 카페들이 거의 없다는 얘기와 진배 없습니다. 이게 뭐 많아가지고 모두가 자빠지는 그런 형국이 아니라 저가 아니면 고가 이런 정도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삼천 원대, 이삼천 원대 카페 시장이 갈 길을 잃었어요. 특히 이천 원대. 삼천 원대는 이디야가 딱하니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최고의 가맹 점수를 보유하고 있는 이디야가 떡하니 버티고 있기 때문에 사실 삼천 원대 시장을 뚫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디야는 삼천 원대이지만 뭐 작은 데도 있지만 규모가 큰 데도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이천 원대에 한 이십오 평에서 삼십 평 요런 정도로 승부를 한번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물론 이거는 도시와 동네 카페 얘기입니다. 특히 동네 카페 얘기고 근교하고 야외는 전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는 도시 카페, 동네 카페, 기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카페 시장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교 카페와 야외 카페는 올해도 승승장구를 할 겁니다. 여전히 블루오션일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차치하고 변화무쌍한 지금 도시 카페와 동네 카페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혼돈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천오백 원 저가 커피와 사천오백 원 고가 사이에서 양극화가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양극화란 말은 틈새가 더 벌어졌다. 그래서 중간에 틈이 더 생겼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카페 창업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이 틈새를 파고들어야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미 레드오션인 저가 커피, 스타벅스가 떡하니 버티고 있는 이 고가 커피 시장에서 살아남기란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저가 커피의 브랜드들도 거의 포화 상태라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고, 스타벅스를 제외한 국내 브랜드들은 스타벅스의 아성을 뭐 절대적으로 뛰어넘지 못하고 턱걸이도 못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미 레드오션이 돼버린 저가 커피와 고가 커피는 시장성이 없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요. 이 시장성은 고가 커피를 넘어서는 시장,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시장. 그 시장이 어디예요? 근교 카페하고 야외 카페죠. 거기가 블루오션입니다. 그런데 그 시장에 몸을 담으려면 여러 가지 여건이 맞아져야 되죠. 일단 뭐 부동산을 취득을 해야 되고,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이 있거나 이러지 않는다면은 돈을 주고 사야 되니까 그 금액이 녹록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쉽게 접근하기는 어려운 시장이에요. 그런 반면에 이제 도시하고 동네는 우리가 흔히 카페를 하려고 할 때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자본금이 형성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시장에서 뚫고 들어가 틈새는 덕분이네가 판단할 때 이천 원대 시장인데, 아마도 누군가는 적어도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이 틈새를 파고 들어가는 브랜드나 사람들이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대로 된 공부, 계속 뭐, 어, 첫 번째도 그렇고 두 번째도 공부 얘기를 하는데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공부해가지고 틈새를 공략하고요. 메뉴적인 거는 커피를 공부하셔야 되고요. 집중적으로. 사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 야-, 카페 덕분이네, 어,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얘기하는 카페 시장의 원리, 그리고 동향을 파악을 하고, 그리고 상권을 분석해서 가게자리를 어떻게 찾는지, 임대료의 적정 수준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도 커피 공부하고 같이 해 나가시면 그게 제대로 된 공부입니다. 좀 더 나아가서 뭐 여러 가지가 더 있을 수도 있겠죠. 인테리어에 대한 뭐 tone and manner라든지 컨셉이라든지 이런 공부를 좀 더, 어, 기본기가 있는 상태에서 해 나간다면 시장을 나무가 아니라 숲을 보는 그런 시야도 갖게 되실 겁니다. 공부 좀 제대로 해서 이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됐으면 싶다 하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로 얘기하는 이천이십사 년 카페 창업 전망. 덕분이네는 인테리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않는 편이에요. 참 수많은 유튜버나 전문가분들은 인테리어에 대해서, 카페 인테리어에 대해서 되게 많은 얘기를 하는데, 저는 경험을 해보니까 이십 년을 경험한 저로서는 웬만큼 규모가 있는 데가 아니면 인테리어로 변별력을 찾기는 어렵다라는 게 덕분이가 생각하는 주관입니다. 주관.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싼 인테리어가 아니라 손님들이 좋아하는 톤이라든지 스타일 이런 것들은 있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부드러운 컬러의 tone and manner가 먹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팬톤 칼라에 좀 많이 주목을 하는 편이에요. 전 세계에서 디자이너들이 가장 많이 참고하는 색상이고, 이 팬톤 칼라는 미국 회사인데 색을 연구하는 단체예요. 그런 단체에서 이제 기업이 됐죠. 기업이 이천이십사 년에 올해 칼라를 지정을 했는데 이게 피치 퍼즈라는 색깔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색깔이에요. 피치 퍼즈는 모든 것을 포용하는 색으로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을 풍-, 풍요롭게 만드는 벨벳처럼 부드러운 복숭아색이다. 그죠? 피치가 복숭아니까 복숭아색입니다. 비싸게 들인 인테리어도 삼 년이 지나면 구식이 되는 시대. 제가 늘상 얘기하죠. 이전에는 오 년, 오 년이었는데 이게 당겨졌어요. 삼 년만 지나도 이제 구식이 되는 시대예요. 그래서 플러스 인테리어보다는 미니멀한 인테리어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이 미니멀한 인테리어에서 강조점을 찾자면, 스타일을 찾자면 색조는 무시할 수 없다. 그렇다고 이 색깔을 그냥 벽에다 바로 발라버리면 너무 저급하겠죠. 그래서 이 색깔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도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피치 퍼즈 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의 계열, 아이보리도 약간 좀 진한 아이보리, 블루 스카이, 하늘색 계통도 너무 연하지도 진하지도 않는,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지점, 지점의 톤, 그게 올해의 인테리어 색조로 먹힐 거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전망을 하자면, 또 인테리어가 아무리 중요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카페에서 기획과 인테리어 그리고 메뉴, 이 카페 오픈의 삼 박자가 이거거든요. 삼 요소가. 그래서 인테리어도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 제가 돈을 쓰지 말자, 소소익선을 하자라는 주의지만 인테리어를 남과 다르게 하는, 어, 그런 거는 공부를 하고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뭐냐? 덕분이가 생각하는 거는 미니멀한 인테리어, 인테리어인데, 이 사실 이 미니멀한 인테리어가 덕분이네만 주장하는 게 아니고 상당히 많은 핫플이라든지 성공한 카페 사장님들이 이 미니멀한 인테리어로 성공을 많이 하셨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돈도 적게 들이면서 시대의 흐름에 맞춰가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보다는 마이너스 인테리어. 이게 미니멀한 인테리어입니다. 이게 제가 이제 그 찍어온 사진이에요. 유럽 미장하는 미장재죠. 미장재라고 해야지. 페인트하고는 좀 거리가 있죠. 그 유럽 미장하는 업체에 가서 제가 이제 찍어온 한 컷입니다. 이렇게 이런 스타일 많이 보셨죠? 이게 유럽 미장이에요. 이런, 이런 식의, 예, 미장으로 이거는 벽에다 바로 발라도 돼요. 이 미장재는 페인트보다는 조금 비쌀 수는 있는데 전체적인 인테리어 비용으로 치면은 상당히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유행을 할 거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유행을 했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이미 유행을 한 겁니다. 근데 어, 카페 배너가 빈티지 스타일의 이 인테리어를 유행을 시작을 해가지고 그 뒤에 십 년 동안 유행이 계속 발전됐지 않습니까? 빈티지 스타일이. 이 유럽 미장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발전해 가고 있는 상태예요. 이천이십사 년 올해에는 좀 더 발전하고 대중화되는 인테리어 스타일이 되지 않을까 저는 전망을 하고요. 이것은 내년, 내후년 몇 년간은 유지될 거다. 그러면 그 얘기는 뭡니까? 좀 오래 간다 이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삼 년이 아니라 사 년, 오 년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빈티지보다는 색감이 좀 있는 유럽 미장 형태의 마감을 선택하는 것이 이 미니멀한 인테리어를 구사하는데 또 올해의 색조, 스타일리시한 색조를 접목시키는데 도움을 줄 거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사진은 없지만 줄무늬나 체크 무늬를 이용한 포인트, 스트라이프나 체크 문양을 통해서 포인트를 주는, 이게 사실상 타일로 해도 되고 다른 뭐 나무로 해도 되고 소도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재적소에 포인트를 주면 비용도 적게 들이면서 사람의 시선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겁니다. 역시나 이것도 올해 많이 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cottagecore라고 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cottagecore는 뭐냐면 이제 미국 cottage가 그 미국의 그 창고, 허름한 헛간 이런 뜻인데, 미국 시골집 그 스타일이 있지 않습니까? 어, 우리로 치면은 그 <laughs> 아줌마들 몸빼바지 문양처럼, 꽃무늬 문양처럼 영화 속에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미국 시골의 뭐 커튼이라든지 식탁보라든지 이런 꽃 문양의 천, 그리고 드라이 플라워라든지 이런 미국 시골집 스타일의 cottagecore 스타일이 마치 우리가 앤틱을 하는 매장들이 생겨나듯이 이 cottagecore 스타일을 하는 매장들도 생겨나지 않을까. 그리고 덕분이네도 어, 이거에 발맞춰서 이 cottagecore 스타일을 접목해서 인테리어를 하는 것도 구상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 이천이십사 년도 전망, 키오스크와 무인 카페 진화. 키오스크는 이미 많이 발전을 했죠. 처음에 뭐 키오스크가 익숙하지 못해가지고 활용도가 좀 낮았던 반면에 요즘은 그냥 의례적으로 키오스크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나아가서 그 불편함을 개선하기 위해서 태블릿 키오스크, 테이블마다 태블릿을 놓고 거기서 주문하고 카드 결제까지 해버리는 그런 키오스크까지 진화, 진화가 됐죠. 근데 이게 더 나아가서 새로운 digitalizing된 편의시설들이 갖추어질 거다. 뭐 주문번호를 바로 띄우게 한다는 거, 뭐 여기 이미 그렇게 많이들 하고 있어요. 근데 더 많이 보편화되고, 또 심지어 디지털 약자라고 불리는 이제 연세 드신 분들, 이런 분들의 이용의 편의성을 위해서 정부 규칙까지 작년에 제정이 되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점점 더 키오스크의 이용 편의는 개선되고 발전할 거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도 카페 창업을 할 때 기본적으로 작든 크든 키오스크는 반영을 하는 게 맞다. 처음에 할 때, 세팅을 할 때 기본 시스템으로 반영을 시키는 게 맞지 않을까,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인 카페 같은 경우는 아직 커피 머신에 대한 어떤 좀 싸게 느끼는, 아, 여기서 뽑아져 나오는 커피는 좀 싸다, 뭐 맛이 좀 떨어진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계속 개선이 되고 있어요. 제가 시장을 보면 특히 예, 동부전자에서 자동화 커피 머신의 선두주자 아닙니까? 무인 카페. 이거를 계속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점점 더 좋아질 겁니다. 이것은 유라를 비롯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 그런 전자동 머신하고는 또 다른 무인 카페 전용 자동화 커피 머신이기 때문에 개발하는 시스템이 다른 거죠. 왜냐하면 편의시설까지 같이 갖춰야 되니까, 서비스를 해줘야 되니까 말이죠. 그래서 이런 고급화되는 커피, 자동화 커피 머신의 발전과 더불어서 인테리어의 투자가 점점 더 많아지는 고급화된 무인 카페들이 올해는 생겨날 거다. 무인 카페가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해요. 죽었다, 이것도 포하냐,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무인 카페는 아직 어느 적정 수준에 도달하지를 못했습니다. 뭐냐면 아직 우리가 커피, 커피숍이다 그러면 에스프레소 머신, two group machine에서 반자동으로 뽑아가지고 주고 막 이런 어떤 기본적인 걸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직 무인 카페는 진화의 정도가 거기까지 못 갔어요.
그래서 계속 갈 겁니다. 거기까지. 그 가는 동안에는 기존의 무인 카페들은 좀 도태되고 또 새로운 무인 카페로 교체되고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진화를 해 나갈 겁니다. 키오스크하고 무인 카페는 이제 발전 초기 단계라고 저는 보고요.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변화하고 진화할 거라고 봅니다. 특히 우리가 카페 창업을 하는 입장에서 키오스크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필수품으로 생각하고 박람회 같은 데에서 키오스크 시연도 좀 해보고 발전된 키오스크를 먼저 얼리 어댑터로 득하게 되면 내 카페 그것도 작지만 경쟁력이 하나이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상 이천이십사 년 덕분이네가 바라보는 아주 매우 주관적인 카페 창업 전망을 해봤습니다. 이상으로 수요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